Hi everyone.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로 자기소개하는 걸 한번 볼 거예요. 물론 자기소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겠지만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방법도 있을 테고요. 오늘 볼 거는 그래도 조금 제일 기본적이고 좀 쉽고 다른 상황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한번 볼게요. 자, 처음으로 자기소개를 할 때 사람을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인사예요. 대부분 미국에서 누굴 처음 만나거나 그런 인사를 할 때 악수를 하면서 인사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건 그냥 알려드리는 거고, 그래서 누굴 처음 만났을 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hi 하고 할 때 악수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한국 처음 왔을 때 처음으로 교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교수님을 보고 반가워서 저는 이제 손을 내밀었죠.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악수하고 인사를 하려고요. 근데 굉장히 조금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가 원래 악수하면서 인사하는 그런 문화는 아니라고 저는 배워서 그 다음부터는 손을 먼저 내밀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냥 고개를 이렇게 하면서 인사를 하는 편인데, 미국에서는 처음 만났을 때 손이 제일 먼저 나가요, 사실은. 근데 요즘 시기가 시기만큼 코로나니까 손을 내밀지 말고 뭐 이렇게 해서 악수, 이걸로 약간 악수를 대신하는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이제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인사예요. 그래서 누구 처음 만났을 때 Hi, how are you? 하는 거예요. 이건 자기소개와 상관없이 엘리베이터를 탔거나 그냥 누가 마주쳤을 때 그냥 자연스레 인사하는 인사말이에요. Hi, how are you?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모르는 사람이 서 있어요. 그래도 그냥 Hi, 그냥 눈짓으로, 그러니까 눈길로 인사해도 되는 거예요. Hi, how are you? 요렇게요. 그래서 자기소개 할 때도 Hi, how are you? 당당하게 인사를 먼저 하고 시작하세요. 자, Hi 해도 되고 아니면 Hello 해도 돼요. 둘 중에 이제 하나 쓰시면 돼요. Hi 아니면 Hello. 그렇게 인사를 먼저 시작하고 두 번째로 자기소개를 하는 거죠. 자, 자기소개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가 있죠? 이름 소개예요. 그래서 Hi, my name is Jennifer. My name is Jennifer. 제 이름은 Jennifer예요. 제 이름은 Jennifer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서 이름은 Jennifer이지만 저를 뭐뭐뭐로 불러주세요 라고 할 때도 많아요. 그죠? 영어 이름에서는 뭐 긴 영어 이름이 많기 때문에 뭐 짧게 이렇게 부를 때도 많고 아니면 그냥 별명이나 뭐 닉네임처럼 부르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Hi, my name is Jennifer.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Jennifer예요. 근데 제니로 불러주세요. 제니로 불러주세요. 제니퍼이지만, 이름은 제니퍼이지만 제니로 불러주세요 할 때는 call me by Jenny. Call me by Jenny. Call me by Jenny 그러는 거예요. Call me, 저를 불러주세요. 어떻게? By Jenny. Hi, my name's Jennifer, but call me by Jenny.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니퍼예요. 근데 제니로 불러주세요. 자, 뭐뭐뭐로 불러주세요 할 때 call me by Jenny가 있고 하나 더 있어요. I go by Jenny. I go by Jenny. 그 말은 저는 보통 제니를 써요. 저는 보통 제니를 써요. 이름은 제니퍼이지만 제니를 써요 할 때 I go by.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 이름을 먼저 소개하는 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뭐뭐뭐로 불러주세요. Call me by Jenny. 아니면 저는 뭐뭐뭐로 뭐뭐뭐를 써요. 뭐뭐뭐를 써요 할 때는 I go by Jenny. 그렇게 하는 거예요. 쉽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디서 왔는지를 소개하잖아요. 나는 뭐 한국에서 왔다. 아니면 나는 뭐 미국에서 태어났다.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에서 자랐다. 이런 복잡한 상황들이 많죠. 자, 제일 기본적인 거. 나는 어디 어디에서 왔어요 하면은 I'm from, I'm from. 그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I'm from Korea. I'm from Korea. 그러면은 한국에서 왔다 그 말이에요. 나는 한국 사람이다 라는 말이랑 비슷해요. 하지만 어디서 태어났고 어디서 자랐어요 라는 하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거는 태어난 거 뭐죠? Born. I was born in Korea and raised in America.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자란 건 미국이에요. I was born in Korea and raised in America. 자, 만약에 한국에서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지만 서울에서 자랐어요 하고 싶으면 I was born in Busan, but I was raised in Seoul. 부산에서 태어났지만 서울에서 자랐어요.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부산에서 태어났지만 미국에서 자랐어요. I was born in Busan, but I was raised in America. 이런 걸 섞어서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으로 나는 무엇 무엇을 하고 있는 사람인지 이제 소개를 하잖아요. 보통 이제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뭐 저는 뭐 회사원이에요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회사원을 표현하실 때 거의 I'm an office worker, I'm an office worker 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office worker이라는 표현은 사실은 많이 쓰지 않아요. 거의 저는 한국에 와서 그 표현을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아마. 아무래도 한국에는 회사원이라는 그런 직위가 있고 포지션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어떻게 translate 하니까 office worker이라는 표현이 됐던 것 같은데 그런 표현은 거의 안 쓰고요. 보통 나 회사원이야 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직설적으로 나는 뭐뭐뭐 회사에 어떤 포지션이야 라는 거를 그냥 바로 해버려요. 만약에 회사원이더라도 회계가 있을 테고 아니면 뭐 서기 아니면 뭐 부사장 뭐 그런 매니저 그런 게 있겠죠? 아예 그런 포지션을 말해버려요. 그래서 만약에 저는 나는 뭐 스타벅스의 매니저야 그렇게 그냥 표현을 해요. I'm a manager at Starbucks. I'm a manager at Starbucks. 아니면 뭐 나는 어디 병원의 연구원이야. I'm a researcher at a hospital. I'm a researcher at a hospital. 만약에 회사원이면 office worker보다 그 회사 이름을 대요. 거의. 그래서 I work at 뭐 Apple. I work at Apple. 애플의 회사원이다가 아니라 그냥 나는 애플에 일해. 그러면은 무슨 일 하는데? 그러면 이제 디테일을 설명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회사원, office worker라는 표현을 써도 되지만 굉장히 자주 쓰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서 아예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무슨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회사에서 일한다라는 게 더 자연스럽고 많이 쓰이고 있는 표현이에요. 어렵지 않죠? 만약에 뭐 일하고 있는 곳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내 포지션을 말하면 돼요. 나는 학생이야. I'm a student. I'm a student. 아니면 I'm a freelancer. I'm a freelancer. 아니면 oh, I'm not working at the moment. 난 지금 뭐 일을 하고 있지 않아. I'm not working at the moment. 그렇게 많이 표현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로 소개도 많이 하잖아요. 뭐 how old are you? 그러면은 아예 그냥 뭐 나는 뭐 25살이야. 그냥 아예 말해도 되고 I'm 25, I'm 25. 그렇게 나이를 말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미국에서는 한국이랑 조금 다르게 생일을 기준으로 제 나이를 정하잖아요. 여기는 뭐 해가 바뀌면 바로 한 살을 더 먹으지만 미국에서는 그 생일을 기준으로 내가 뭐 한 살 더 먹거나 안 먹거나 그렇게 해요. 그래서 나 이제 지금은 11월 달이죠. 근데 만약에 생일이 10월이었어요. 그러면은 나 이제 막 25살 됐어. 그러면은 I just turned 25. I just turned 25. 25살이 지금 막 됐어 하는 거를 turn 이렇게 돌리다 라는 표현을 써요. Turn. I just turned 25. I just turned 25. 나 이제 막 25살 됐어. 아니면 이제 곧 생일이 다가와서 곧 25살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I'm about to turn 25. I'm about to turn 25. 이런 표현이 있어요. 저분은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20대 같아. 20대라는 표현은 그냥 20s. 20s. 그분은, 그 여자분은 20대야. 그러면은 she's in her 20s. She's in her 20s. 저희 부모님들은 50대셔. 그러면은 my parents are in their 50s. My parents are in the 50s. 그렇게 숫자를 말하고 끝에 s를 붙이면 그 이제 그 해의 모든 이제 plural가 돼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개인적으로 뭐 너는 뭐 가족이 어떻게 돼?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뭐 가족이 5명이야. 그러면은 I have five in my family. I have five in my family 라는 표현도 쓰고 아니면은 I'm from a family of five. I'm from a family of five. 난 5명, 나는 다섯 가족에 속해 있어 라는 말이 비슷해요. I'm from a family of five. I'm from a family of five. 아니면 외동이야. 외동딸, 외동아들 이렇게 불려서 말하지 않고 그냥 외동 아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only child 게 외동이에요. 만약에 제가 외동딸이면 I'm an only child. I'm an only child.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자기소개를 영어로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조금 더 개인적인 질문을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너는 취미가 어떻게 돼? 라는 질문도 왔다 갔다 하죠. 취미가 뭐죠, 영어로? Hobbies. Hobbies. 그래서 그냥 뭐 What are your hobbies? 라는 질문도 많이 해요. What are your hobbies? 그 말은 그냥 너의 취미가 뭐야? 하는 질문인데 What are your hobbies? 하는 질문보다 사실은 그 질문을 잘 안 쓰고요. 넌 뭐 주로 뭐 해? 라는 표현을 써요.
굉장히 약간 자연스럽고 캐주얼한 표현이에요. 넌 주로 뭐 해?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뭐 하냐는 말이에요. 그 말은 즉 뭐 취미가 뭐냐라는 말일 수도 있는데 거의 그렇게 표현을 해서 물어보는데 What do you do for fun? What do you do for fun? 자, 이걸 해석해보면 재미로 너는 뭘 해? 라는 말인데 뭐 취미가 뭐고 너는 주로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내니? 라는 말이에요. So, what do you do for fun? What do you do for fun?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만약에 너는 직장이 뭐야? 아니면 무슨 일을 해? 할 때 어떻게 물어볼 것 같아요? 지금 알려준 그 문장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너는 직장을 어디 다녀? 라는 그런 질문보다 뭐 무슨 일 해? 라는 질문을 이렇게 표현해요. 들어보세요. What do you do for work? What do you do for work? What do you do for fun? 취미로 뭘 해? 라는 표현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똑같아요. 끝에 그냥 for 하고 넣으면 돼요. 자, 다시 이제 이거는 그냥 짧은 퀴즈였고요. 자, 그래서 이제 취미생활이 뭐야? 뭘 하고 뭐 시간을 보내니? 라는 말은 뭐였다고요? What do you do for fun? What do you do for fun? 그러면은 그냥 my hobbies are 하고 너무 딱딱하게 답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뭐 I like to exercise for fun. I like to exercise. 나 운동하는 걸 좋아해. 아니면 I like to watch movies. I like to watch movies. I like to go shopping. I like to go shopping. 아니면 I like to play basketball. I like to play basketball. 그렇게 표현하면 더 자연스럽고 조금 더 natural 할 거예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것처럼 그런 식으로 답을 하고 질문해도 돼요. 그렇게 자기소개를 해도 되고요. 틀린 건 없지만 교과서에서 배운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굉장히 딱딱하고 자연스럽지 않게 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자연스럽고 최대한 원어민적인 표현을 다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영어로 자기소개를 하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분위기로 대화를 한번 이어가 보세요. 혹시 또 질문이 있거나 조금 헷갈리는 게 있다 그러면은 적어주시면 제가 답을 한번 해볼게요. 또 볼게요. Goodbye.